예, 오늘의 증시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시장이 호재 악재 섞이면서 큰 방향 없이 이제 진행이 되다가 이제 만기일이다 보니까 이제 막판에 변동성이 나왔는데, 영향을 준 재료들을 생각해 보면 미국의 CPI가 우선 예상보다 낮게 나왔죠. 작년 대비 5.0, 그리고 전월 대비 0.1, 상당히 예상보다 낮게 나왔고, 특히 이제 마이너스 항목이 생겼어요. 그러니까 에너지 부분이 이제 마이너스, 전년 대비 이제 마이너스가 나면서 이제 크게 기여를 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였습니다. 세부적으로 보면 서비스 부분이 항상 계속 올라가서 문제였는데 서비스 부분이 살짝 꺾이는 그런 모습이 나왔거든요. 근데 이제 주거 비용은 올라간 게 좀 주춤했다 정도고, 가장 크게 역할했던 거는 이제 메디컬 케어, 그러니까 의료 관련된 부분들이 좀 줄어서 그렇고, 전체적으로는 서비스가 계속 올라가다가 이번에 살짝 주춤한 게 이제 어느 정도 긍정적인 요소는 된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반면 이제 주거 비용은 아직까지는 확실하게 떨어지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되게 중요할 것 같은 게, 작년도 임대료가 빠지기 시작한 게 2분기부터였거든요. 그래서 2분기부터 빠지기 시작해서 5월에 발표되는, 그러니까 4월 CPI부터는 이 주거 비용이 떨어질 것 같다, 이런 식의 어떤 주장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투자들은 어쩌면 다음 달에 CPI가 4를 볼지도 모르겠다. 그러니까 국제유가 올라가서 에너지가 올라가긴 했지만, 그러니까 주거 비용이 반영이 된다라면 어쩌면 5월에 이제 발표되는 4월 CPI에서는 앞에 4자를 볼지도 몰라, 이런 기대감이 좀 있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시장을 떨어지지 않도록 좀 지탱시켜주는 이제 그런 역할을 좀 했고요. 근데 이제 문제는 올라가지도 못했던 게 근원 물가 같은 경우는 쉽게 안 빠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근원 물가 떨어지는 속도가 너무 더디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게 걱정을 덜어낸 정도지 그렇다고 호재성까지도 호재까지 생각할 정도는 아니었다, 이렇게 이제 평가가 되면서 시장이 그냥 다행스럽다 정도로 반응하는 수준, 그 정도로 그쳤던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제 또 부담스러운 재료가 없진 않았죠. FOMC 의사록이 공개가 됐고, 이거에 이제 미증시는 좀 하락을 했는데, 내용들을 보면 인플레이션, 노동시장이 여전히 강하다. 그러니까 쉽게 인플레이션 안 꺾일 것 같다, 이런 내용이죠. 그다음에 또 일부 은행 문제 때문에 연말부터 완만한 경기 침체에 들어갈 수도 있고, 이게 극복되려면 2년 정도 걸릴지도 모른다. 요 문구 때문에 오늘 미증시가 상승했다가 이제 하락으로 뒤집어졌었거든요. 요런 문제가 있었고, 그 외에 이제 은행이 아니었다면 지난번에 0.5%포인트 인상을 했어야 된다, 이런 주장이 일부 나왔다라는 거예요. 물론 이제 반론도 있었습니다. 확인 시까지 인상을 중단해야 된다, 이런 주장이 있긴 했지만, 어쨌든 은행 문제 아니었으면 지난번에도 세게 올렸어야 돼, 이런 주장이 연준 내에 있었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또 은행 얘기가 나왔는데 은행 리스크는 일부 은행에 한정된 문제다. 이게 보면 은행 얘기가 되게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사실은 오늘 나온 것도 완만한 경기 침체 어쩌고 얘기한 것도 은행 문제가 안 좋게 작용할 경우를 전제로 깐 거였거든요. 근데 이게 마치 그냥 연말에 경기 침체 가는 걸로 마치 단정한 것 같이 이제 반영이 돼버렸죠. 그래서 오늘 미증시의 반응은 사실은 재료를 좀 오버 해석한 그런 측면도 있는 그런 재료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뉴스들을 보면 오늘 되게 화제가 됐던 기사였죠. 에코프로 매수의 기회다. 모 펀드 매니저가 그렇게 조언했다더라. 이런 어떤 보도가 나왔는데 그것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이제 장중에 상승 전환하기도 했다가 이제 밀려버리면서 괜히 거래대금만 왕창 터졌죠. 에코프로 지금 3일 동안 거래대금이 거의 8조 원 가까이 나왔거든요. 어마어마한 거래대금이 터졌고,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배터리가 좀 주춤하니까 셀트리온이 강세 보이고 있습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8일 연속, 그러니까 2주째 계속 올라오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거든요. 약간 이제 대안주 느낌이 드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고, 또 오늘 이제 LG 디스플레이가 또 강세를 보였는데 시진핑이 어제 방문했다라는 보도가 나왔잖아요. 그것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이게 또 이제 강세를 보인 게 있었고, 다음에 이제 주목할 만한 뉴스인데 중국의 3월 수출이 증가했다. 이제 이게 원래 마이너스 성장 예상했다가 수출이 증가됐다라는 게 나왔거든요. 근데 이게 되게 저는 좀 주목을 해봐야 되지 않나 싶어요. 그러니까 오늘 하나증권의 김경환 애널리스트님 코멘트를 제가 이제 따서 올린 건데, 이게 이제 주목해 봐야 되는 게 뭐냐면은 이 항목 중에서 전기기계나 하이테크 이쪽의 비중이 올라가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표현된 대로 중국에서 어떤 재고 조정이 어느 정도 좀 마무리된 거 아닌가? 사실 여건만 보면 우리나라 이제 반도체라든가 전자제품 이런 것들이 중국의 수출이 늘어날 수 있는 환경은 되는 거거든요. 근데 좀 아시다시피 여러 가지 어떤 이제 요인들이 있잖아요. 수출 규제라든가 하여튼 여러 이제 이슈가 있어가지고 중국은 조금 이제 우리가 이제 기회를 볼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지긴 했는데 이게 실제로 열릴지 여부는 좀 봐야겠죠. 그래서 이후에 이 중국에서의 어떤 우리나라 제품의 수출이 늘어날 수 있는지 이 부분은 좀 주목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수급에서는 오늘 만기일이기 때문에 만기날 수급에 그렇게 큰 의미를 둘 정도는 아니거든요. 어쨌든 종목들 보면 외국인들이 만기 매도 많이 했기 때문에 대형주들 왼쪽으로 포진할 수밖에 없었고, 근데 그 와중에 이제 삼성전자는 좀 매수를 했고요. 그리고 자동차도 꾸역꾸역 계속해서 이제 매수를 해나가는 그런 모습이 좀 특징이었고, 기관은 금융투자가 매수 많이 했기 때문에 대형주들이 오른쪽에 포진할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오늘 기관이 어떤 종목을 매수했다라는 거를 그렇게 의미를 두고 해석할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코스닥 쪽에서는 외국인들이 2차 전지를 샀어요. L&F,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천보, 다음에 리튬 관련된 종목군들도 샀고, 그래서 외국인들이 2차 전지 한 게임 더 이렇게 이제 보는 거 아닌가, 이런 식의 어떤 느낌을 갖게 만드는 그런 상황이 됐고, 반면에 이제 매도 쪽에서는 일부 제약주들이 좀 매도 쪽에 있었고, IT 기업들 중에 일부가 또 매도 쪽에 좀 있었고요. 기관 투자들은 엔터주 매수가 좀 있었고, 그 외에는 업종 쪽보다는 좀 종목 쪽 대응으로 가까웠습니다. 그러니까 매도나 매수나 양쪽 다 이게 제약바이오가 좀 들어가 있는 그런 형태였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IT 기업들을 살짝 좀 물량을 덜어내는 종목들이 좀 등장을 했고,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종목별로 골라서 들어가는 그런 형태를 보인 게 오늘 기관의 특징이었습니다.
자, 이슈를 정리해보면 미국 CPI는 안도감을 주는데 경기 침체 이슈가 제기가 됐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당분간 이거 가지고 지지고 볶고 할 겁니다. 그러니까 일단 CPI가 여기서 더 내려가면 다음 달에 앞에 4자를 보게 되잖아요. 이건 굉장한 기대감이 될 수 있는 사안이거든요. 이것 때문에 쉽게 빠지지는 않을 거고, 대신 이제 경기 침체 이슈가 계속 제기가 되면서 속도 조절을 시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은 조금 이제 치고받는 상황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2차 전지가 변동성으로 바뀌면서 이후에 움직인 종목들에 대한 주목도가 높죠. 그러니까 지금 2차 전지 대신 제가 제약, 게임, 반도체가 물량 받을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제가 몇 주 전부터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그 해당되는 종목군들, 차부품, 일부 철강주들 뭐 이런 것들이 움직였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 중에서 어떤 쪽에 수급이 집중되는지 좀 볼 필요가 있고, 그 다음에 요게 되게 중요한데 마이크론테크하고 SK하이닉스가 저항대 와 있거든요. 이게 지금 하이닉스인데 월봉에서 보시면 저 60월선이 9만 원이기도 하지만 저 60월선이 굉장히 돌파하기 버거운 자리가 되고 있어요. 지금 뭐 계속 저 선만 가면 돌파 못하는 형태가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걸 이제 확실하게 9만 원을 넘기고 그 밑으로 내려오지는 않는 상태로 이제 월이 끝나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 돌파하지 못한다면 이제 지수는 당분간 좀 갇혀 있겠구나, 이렇게 이제 판단할 수도 있겠죠. 마이크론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이크론도 제가 65달러가 대단한 저항으로 작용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64달러에서 계속 막히고 오늘도 64달러 정도에서 맞고 떨어지는 형태가 됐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좀 돌파해야지, 그렇지 못하면 조금 한동안 지수는 좀 재미없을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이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특징으로는 오늘 뭐 제약, 엔터 뭐 이런 종목군들이 움직였다라는 거는 이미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금리 동결 이야기 나오면서 이제 이번에 인상하면 사실상 끝나는 걸로 보잖아요. 그러면 증시가 어떻게 될까? 이런 이제 의견들이 있죠. 그래서 주식시장 빠질 거야 뭐 이런 주장들도 있는데 과거 통계로 보면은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금리 인상이 멈춘 시점, 그러니까 금리를 올렸다가 인상이 멈춘 시점에서는 증시가 올라갔어요. 예, 그럼 언제 하락했냐? 여기다 이제 붉은색 영역으로 돼 있는 거, 금리를 인하할 때 주식시장이 빠졌거든요. 근데 저게 왜 저러냐면 금리를 내렸다라는 거는 그만큼 경제 상황이 안 좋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니까, 그러니까 주식시장이 거기서 반응할 수 있죠. 근데 지금은 금리를 내린다라는 거는 사실 인플레이션이 진정된 걸로 봐야 되기 때문에 뭐 그렇게 이제 빠지는 걸로 전망되지는 않는데, 대신 이제 나중에 혹시 금리를 내린다면 그 스토리가 뭐냐, 인플레이션 진정 때문이라면 더 올라갈 거고, 그게 아니라 이제 경기에 대한 이슈가 제기가 되면 이제 그때는 증시가 빠지는 신호가 될 거고, 그러니까 일단 그거는 나중 문제고, 동결한다라고 봤을 때 주식시장은 동결 자체만 놓고 보면은 빠지지는 않는다. 그러니까 인상하다가 멈추면은, 그래서 그게 이제 좀 하나의 어떤 통계, 이렇게 이제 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 예, 또 자세한 거는 제가 또 유튜브 방송도 수시로 하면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이 방송 이제 구독하기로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1000개가 되는 그날까지 꼭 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이런 데이터들은 또 고릴라 리서치 많이 올려드릴 테니까 네이버에서 고릴라 리서치 검색하시면 됩니다. 많이들 와주시고요. 어쨌든 좋아요 한 1000개 한 번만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